어머니하고 옛날 그, 그것도 떡을 송편을 많이 만들어 봤어요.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웃골농원입니다. 오늘은 어, 개떡과 송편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작게 어, 반죽을 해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해 드실 때 해 드시면 됩니다. 자, 반죽을, 반죽을 해보겠습니다. 어, 꺼내세요. 그래서 이렇게 다시 칠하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처음이니까요. 이제 이번에는 어, 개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손으로 주물딱주물딱 해갖고요. 좀 작게 해서요. 너무 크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한 네 번, 다섯 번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돌려서 짠! 띵그렇게 이렇게 아이들 먹으려면 이게 좀 조그만 게 낫겠죠? 이렇게 어, 아이들도 만드는 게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. 자, 이번엔 참깨를 넣어서 어, 송편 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몇 번만 돌리면요, 네, 됩니다. 자, 이번엔 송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송편은 자, 이 정도 해서요. 몇 개 만들어야 되니까요. 자, 이렇게 반죽이 제일 중요하니까요. 반죽 이렇게 해서 어, 송편도 너무 크면 안 좋으니까 한 다섯 번 정도 좀 딱, 좀 딱, 좀 딱, 좀 딱 했죠? 어, 그 다음에 손 비빕니다. 이렇게 비벼서 어, 손에 이렇게 한 손만 넣고, 네, 한 손만 넣고요. 자, 맛있는 어, 참깨. 자, 참깨 넣습니다. 아, 이것은 오므리면 됩니다. 만들기 정말 쉽죠? 자, 송편이 아주 잘 쪄졌습니다. 색깔도 좋고, 아, 맛있게 생겼네요. 송편하고 그 개떡 잘 만들었습니다. 아, 작게 만들어 봤어요. 아, 아이들도 먹을 수 있게, 아, 작게. 자, 이렇게 간편하게, 아, 모시송편, 모시개떡 만들어 봤어요.